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구독자분이 종목 분석 요청하신 양자암호 관련주 네 개 볼 거예요. 케이씨에스가 양자암호 관련주 대장주로 아마 계속 갈 것 같아요. 여기서 백 퍼센트 올렸거든요. 저항 여기 두 군데를 다 뚫어주고 지지를 받고 있어요. 이거는 신고가 가겠다는 소리예요. 이거 어디를 지켜줘야 되냐면은 지금 여기 사십일선 올라오고 있고, 여기가 또 이제 이 지지선이 중요하거든요. 여기 구천오백 원 여기 깨지 않는 이상은 에 신고가 가겠다는 소리예요. 양자암호 관련주 애들 갈 생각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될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더 높아 보여요. 네, 그래서 이 저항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으니까 사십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신고가를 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드림시큐리티 볼게요. 이거 드림시큐리티 이거 보안 쪽도 영, 관련되어 있는데 어, 양자 암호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지지선이 두 개가 있다. 지금 여기가 손익비적으로 아주 좋은 구간이에요. 여기서 지금 두 달 동안 이 라인을 계속 지켜주려고 하거든요, 세력이. 그래서 안 빠질 것 같다. 빠진다면 아마 개미 털기가 아닐까 싶어요. 바로 올려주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여기까지 보여요. 여기까지 종가를 마감을 하면은 좀 오래 걸린다. 근데 케이씨에스가 사십일선 안 깨는 이상은 뭔가 뉴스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패송도 정배열이고, 여기는 강한 저항대를 지금 한번 터치를 해줬다. 이게 강한 저항대를 맞으면 한번 쉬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일 층이에요. 여기 뚫어, 여기서 한번 터치해주고 여기서 이 층 만들고 뚫어주고 뭐 이십일선이나 오일선 타고 갈 것 같다. 네, 양자암호는 이렇게 될 확률이 높아 보여요. 그리고 우리로 이것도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행보를 해왔는데요. 여기 라인이 제일 중요하다. 여기 라인. 이번에 케이씨에스 파동을 통해서 여기를 터치를 해줬는데요.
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지금 우상향 채널 타고 가는 건데 여기 똑같다. 여기가 일 층, 여기가 이 층 간다. 오일선, 이십일선 타고 올라갑니다. 케이씨에스 사십일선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보면 돼요. 그리고 여기 밑으로 안 빠질 것 같은데 내릴 구간이 별로 없어 보여요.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 네, 좋아 보입니다. 우리로. 그리고 우리넷. 여기 계속 수렵 중이다. 얘네들이 원하는 물량이나 얘네들이 원하는 재료가 나왔을 때 여기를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 그리고 어느 날 장대양봉 랠리를 받고 많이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양자 암호 관련주는 제가 말한 지지선 깨지 않는 이상은 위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상입니다.